아이고, 잘하네. 지키고 잘 있어. 알았지? 잘 있어. 어, 싸우지 말고 잘 있어. 갔다 올게. 아이고, 희석아. 어, 잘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 있어, 희석이. 어이구, 먼지 뛰어다니는 거 봐. 막 날쌘돌이. 먼지 잘 있어. 먼지야, 일로 와. 아, 아빠 쳐다보는 거야? 어? 먼지, 먼지. 희석아. 반가, 반가. 어이구. 이거 흙에서 뭐해. 먼지 묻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도 괜찮아. 일로 와. 아이고, 천천히 와. 아이고, 나만 쩔쩔쩔쩔 따라다녀. 일로 와. 이거 이뻐라, 우리 희석이. 내려가. 내려가. 응, 내려가. 어? 누구니? 먼지니? 내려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 너 거기 있었어? 기다렸어? 응? 응, 들어.